감아 들어와. 그렇지. 감아 들어와. 그렇지. 감아 들어와. 그렇지. 감아 들어와. 그걸 요렇게 요렇게 자 받아놓고 요렇게 비벼서 올라 들어간다. 요렇게 덮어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비벼서 덮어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백후 안으로 잡아놓고 요렇게 비비면서 덮어 나가야 되는데 그냥 열어서 때려버려.
그러니까 그 덮, 덮어 가는 동작이 이렇게 됐을 때.
그렇지, 그렇지. 하나, 그렇지. 더. 툭, 그렇지. 다시. 툭, 더. 툭, 다시. 여기서 툭, 그렇지. 조금 이제 카트스톡이 여기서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가면은 나갈 확률이 크고 조금 전진성으로 이렇게 밀면서 나가야 돼. 앞쪽으로. 어. 약간 앞쪽으로 밀고 들어와. 그렇지. 앞으로 밀고 들어와. 그렇지. 더. 자, 뒤에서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밀면서 들어와. 더. 괜찮아. 밀면. 그렇지. 그렇게 돼야 돼. 스윙이 그냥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전진성으로 앞쪽으로 가지고 들어오면서 이렇게, 예, 뒤에, 약간 뒤에서 앞으로 나온다고 생각을 해야 돼.
그럼 피니시 과정이 지금은 이렇게 됐는데 이게 약간 이렇게.
예. 그렇지. 그렇게 돼야 돼. 앞쪽으로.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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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받쳐놓고 앞으로. 아니, 안 뒤집어져. 그렇지. 앞쪽으로 뒤집어. 다시 뒤집어. 그렇지. 다시 뒤집어. 그렇지. 더 뒤집어. 앞으로 툭. 그렇지. 좋아. 앞으로 뒤집어. 그래. 더. 뻗어줘. 앞으로 뻗어줘. 그렇지. 앞으로 좀 뻗어줘. 그렇지. 앞으로 뻗어줘. 다시 감아 들어와. 그렇지. 감아 들어와. 그렇지. 툭. 앞으로 뻗어줘. 그렇지. 앞으로 좀 뻗어줘. 그렇지. 앞으로 좀 뻗어줘. 그렇지.